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이제 시상식에 왔어요. 왜냐하면 관악현대미술대전 오늘 시상식 하는 날이라서 오늘 시상식에 왔습니다. 일단은 제가 오늘은 우수상 시상자로서 이제 상을 받게 돼가지고 일단은 영상을 찍게 됐어요. 네, 안에서 지금 사람이 많고 지금 제가 영상을 또 이어서 찍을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기 때문에 혹시 일단은 찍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할까요?
다음은 우수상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수상은 상금 50만 원이 함께 수여됩니다. 호명하는 수상자께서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공예 조민식. 시상은 주은항 고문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이 사람은 사단법인 한국미술협회 안양지부에서 주최한 제23회 관악현대미술대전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19년 11월 15일 대회장 조은희. 다음은 조민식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우수상 공예부문 조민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수상 시상자들은 중간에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저는 무사히 시상식 마치고 나왔고요. 상 받았어요. 우수상. 오늘 기물 반출도 있고 해가지고 기물 반출할 겸 나올 예정입니다. 일단은 오늘 일정은 여기서 끝이 나는 거고요. 시상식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